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코드번호가 068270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1월 19일 화요일 오전 11시 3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종목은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셀트리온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는 점도 밝혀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바이오주 중에서 가장 대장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셀트리온이 지금 어제 장 종료 5분을 남기고 갑자기 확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된 이유가 중화항체 치료제 이 결과가 승인이 뭐 반만 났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어가지고 아마 빠진 거다라고 이렇게 업계에서는 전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현재 주가가 31만 3,500원을 하고 있거든요. 작년에 크게 머물렀던 가격대가 여기 30만원대 근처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 가격까지 지금 내려왔다. 그런데 셀트리온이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올 만한 악재가 있었느냐? 저는 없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회사 자체가요, 굉장히 바이오시밀러들이 다양하고 꼭 중화항체 치료제만으로 실적이 나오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여기 보시면 더군다나 이 코로나19 치료제 조건부 허가 제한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건부지만 어쨌든 간에 허가 제한이 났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다. 근데 이게 주가를 내릴 만한 이유가 되느냐고 물어봤을 때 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셀트리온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저는 역시나 주가는 조금 내려왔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이 종목은 보유를 하시는 게 낫지 않겠느냐. 지금 뭐 작년에 횡보했던 구간까지 지금 다 내려와 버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회사가 실적 악화가 있었느냐? 전혀 그렇지 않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트룩시마와 램시마, 그리고 램시마 SC, 허주마에서 굉장히 점유율도 높고 지금 실적이 아주 잘 나오고 있다. 거기다가 이 램시마 SC 미국에서 임상 3상을 진행 중에 있고, 램시마 SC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휴미라가 FDA 허가 신청이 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바스틴이 임상 3상, 그 다음에 졸레어도 임상 3상, 그 다음에 스텔라라가 우리나라에서 또 임상 3상에 들어가고 있다. 거기다가 골다공증 치료제도 지금 임상 3상까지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조건부 허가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품의약품 안전처 검증자문단이 셀트리온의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주에 대해 임상 3상 수행을 전제로 품목 허가할 것을 제안했다. 안정성은 인정하면서도 효과성은 아직 확인해야 될 것들이 남아있다는 판단이다. 자문단 자문은 중앙약사심사위원회 자문에 앞서 임상, 비임상, 품질 분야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다. 이번 회의에는 감염내과 전문의, 바이러스의학 전문가, 임상통계 전문가 등 외부 전문가 8명과 식약청 관계자 4명이 참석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어쨌든 간에 임상 3상을 수행한다라고 하는 전제가 붙었지만 어쨌든 간에 품목 허가가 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 조건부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셀트리온의 이 주가를 봤을 때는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 37만원, 38만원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내려올 만한 이유가 되느냐라고 봤을 때 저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보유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양봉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밑꼬리도 달렸고 양봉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더 이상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이때 이렇게 내려갈 때 3억 대주주법 때문에 내려갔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지비적이죠. 지금 그런 것도 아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혹시 중화항체 치료제가 임상 3상까지 했는데 결과가 좋다라고 하면 이 내려왔던 이 결과를 아예 뒤집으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셀트리온에 대해 가지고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라고 했을 때 잠시만요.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라고 했을 때 여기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40만원까지도 바라본다라고 하는 또 그런 이야기가 또 나왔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금 정확하게 보여지지가 않는데요. 여기 잠시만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여기서는 확인이 되고 있지 않지만 어떤 증권사 리포트에는 목표가를 40만원 이상으로 보는 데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셀트리온 중화항체 치료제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실적을 낼 수 있는 의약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더군다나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에서 이 3개사가 합병이 된다라고 하는 합병설까지 돌고 있다. 혹시라도 합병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셀트리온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바이오주 중에서 대장주가 맞고요. 앞으로 실적이 증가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화항체 치료제만 하는 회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꼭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 맨 위에 보시면은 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날짜를 클릭을 하시면은 되겠고요. 내려보시면은 우선 하시기 전에 있어서 꼭 읽어보시라고 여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읽어보시고 이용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려보시면 여기 미국 증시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다우산업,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도 나와주고 있다. 무료 추천 종목은 장시작 30분 전 8시 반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9시가 되면은요, 여기 보시면 종목과 그 다음에 현재가가 나오고 있고, 거기 밑에 보시면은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은 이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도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 무료 추천 종목은요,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